5시 반에 일어났어요. 이거 시차 적응이 된 건지 안 된 건지 그냥 눈만 뜨면 5시 반이나 6시네요. 좀 이따 또 자야겠어요. 저는 어제 아침에 시킨 거에 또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세 번째 먹으려니까 좀 질리는데 어쩔 수 없죠. 먹어야겠죠. 먹어보겠습니다. 라샤, 라샤, 아, 이쁘다. 웬일로 얌전하지? 나를 쳐다봐요. 밥 먹다가 목말라서 물 사러 왔습니다. 갑자기 밥 먹기 싫어서 그냥 누워있어요. 좀 지겹네. 오늘은 또 뭐하나. 내일부터 일해야 되거든요. 오늘은 일단 내일은 또 숙소로 옮기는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 짐 정리를 하고 나가더라도 하고 나갈 거고, 오늘 뭐하지? 오늘 뭐하지? 일단 지금 짐이 이렇게 된 상태예요. 더럽죠? 저는 그냥 이렇게 놓고 살고 있었어요. 이 짐을 좀 정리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짜잔. 겨우 다 쑤셔 넣었습니다. 내일 입을 옷만 빼고 넣었는데, 문제는 지금 입고 있는 옷을 넣어야 되는데 잠옷을, 그것을 어떻게 쑤셔 넣어봐야겠죠? 아무튼 일단 출국하는 거 아니니까 캐리어를 넓힐 대로 넓혀가지고 쑤셔 넣었습니다. 힘드네요. 근데 짐이 이만큼 더 있다는 거. 이건 벼룩시장에서 산 건데 일단 내일은 들고 가고 나중에 택배로 집으로 부칠 예정입니다. 지금은 촬영 준비로 이제 꽃을 넣은 얼음이 필요해서 그걸 만들고 있고요. 끓인 물을 식혀서 넣으면 좀 투명하게 된다고 해서 물을 끓여가지고 식히고 있는 중이에요. 이쪽은 좀 붉은 톤, 이쪽은 좀 푸른 톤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냉동실에 넣었고 이제 얼린 다음에 나머지 물을 넣을 거예요. 짜잔! 도네루라는 걸 시켰는데 옛날에 터키에서 먹어본 적이 있어요. 약간 케밥 비슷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 시켰고 모짜렐라랑 토마토, 슈퍼에서 그냥 와인 차가운 거 하나 사왔습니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맛있고 <clears throat> 와인도 적당히 드라이해서 맛있고 이거를 잘 시킨 것 같아요. 이거 아직 안 먹어봤는데 약간 와인을 살 생각을 안 했는데 와인 안주로 딱일 것 같아요. 잘 시킨 것 같아요. 도네로가 이렇게 약간 펼쳐진 빵에 있는 터키 음식 같은 건데 너무 크네요. 양념이 더 많이 뿌려졌으면 좋았을 텐데 되게 아무튼 크고 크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여행 오면 아무리 편하게 오는 스타일이라고 해도 가만히 있다 보면은 회의감이 들어요. 이렇게 있어도 되나? 이러면서. 지금 4시 반인데 빈티지 샵을 하나 갈까 고민 중입니다. 그냥 억지로 나가서 돌아다니는 걸 싫어하는데 또 가만히 있으면 시간이 좀 아까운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집에서 꽤 가까운 굿조라는 빈티지 샵에 왔습니다. 여기는 어떨지 기대가 되네요. 여기는 안에는 찍으면 안 된다고 해서 못 찍었는데 명품만 취급한다고 해요. 근데 상태가 되게 좋고 약간 옛날 스타일의 그 명품들이 많아서 가보고 싶은 분들은 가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굿조. 제가 다리가 좀 안 좋고 오래 걸으면 발이 아파요. 약간 족저근막염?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막상 나오면은 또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도 그 빈티지 샵이랑 스타벅스 잠깐 갔다 왔는데 좀 힘드네요. 오늘 룩은 스님 룩입니다. 우리 엄마가 싫어하는 스님 룩. 짜잔! 아는 언니가 스타벅스 시티컵을 모은다고 해가지고 나간 김에 사왔어요. 귀엽죠? 이거는 맨날 파는 그냥 그런 컵 같고 이게 시티컵 같대요. 근데 언니가 돈을 저한테 너무 많이 더 줘가지고 제가 이거를 하나 더 샀습니다. 조그만 거. 이거는 거기에서 파는 건데 영롱에서 언니가 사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4개 샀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웬일로 7시에 일어났어요. 점점 늦게 일어나네요. 제가 적응을 좀 했나봐요. 아무튼 오늘 시작. 짜잔! 오늘은 쌀국수. 뜨끈한 게 먹고 싶어서 쌀국수 시켰고요. 약간 생고기가 올려져 있는 쌀국수인데 국물을 부어서 익혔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짜조 같은 건데 이것도 시켰고요. 저한테 배달 음식 좀 그만 시키라고 말해주세요. 그만 시켜야 되는데. 아, 진짜 맛있고 원래 유럽에 오시면은 쌀국수 드셔야 되는 거 아시죠? 제 인생 쌀국수는 베를린에 있어요. 진짜 맛있고 짜조도 맛있어요. Good! 브라시아도 마지막 날이네요. 귀여웠는데. 브라시아, 브라시아, 브라시아. 너무 아쉬워요. 화방에 왔어요. 이거는 그림을 보관하는 건데 저번에 방부시장에서 샀는데 이게 화방에도 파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종이 같은 거 구경하고 있고요. 우리나라랑 다르게 진짜 다양한 종이가 있어요. 우리나라도 종이 종류가 많지만 여기는 좀 더 색다른 종이들이 많은 것 같아요.
Alors, 39,25 €, s'il vous plaît. Merci.
꽃가게. 아, 꿀팁. 이렇게 타박이라는 곳에서 인터넷도 구입할 수 있어요. 만약에 유심을 샀는데 이제 데이터를 너무 많이 써서 부족하다. 그러면 타박을 찾아오세요. 타박에서 유심 인터넷도 팝니다. 집 앞 카페에 왔어요. 퇴실까지 좀 시간이 있어서 여기서 시간을 좀 때우려고요. 오늘도 no sugar 라고 했는데 왜 이렇게 달아? 저번에 왔을 때는 괜찮았는데. 이제 집을 옮기는데 아, 짐이 너무 많아. 어떡하지? 짐이 이렇게 많아요. 집에 도착했어요. 이제 올라가 볼게요. 아니, 엘리베이터가 계좌가 이거랑 이게 다 안 들어가. 여기 옛날에 살던 집인데 이렇게 작았던 걸 까먹고 있었어. 나 하나 사기에도 좋음. 그래서 짐을 하나 올리고 캐리어 하나 들고 계단을 올라가고 캐리어 하나는 1층에 있어. 그래서 캐리어를 여기서 다시 태운 다음에 나는 계단으로 가야겠어. 저 캐리어를 다시 들어가. 널 태우고 난 계단으로 가는 거야. 아, 진짜 힘들다. 아니, 집 문이 아무래도 안 열리거든요? 여기 와봤던 집에서 아는데 이렇게 하면 열리는데? 그래서 산 넘어 산이야, 씨. 왜 안 열려? 왜 안 열려? 이 집 맞는데. 자, 드디어 열렸습니다. 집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전에 살던 곳은 아파트였잖아요. 여기는 그 파리의 오래된 집 같은 곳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화장실도 조그맣고 이렇게 나무 바닥으로 되어 있고 걸으면 따그닥따그닥 소리 나고 이렇게 예쁜 오브제도 있고요. 여기가 이제 거실. 예쁘죠? 제 친구 집이에요. 거실은 이렇게 있고요. 여기서 이제 테라스도 있고 제 방은 여기에요. 아, 이 많은 짐을 들고 왔다고. 제 방은 이곳입니다. 이 침대로 이제 혼자 살 수 있는 거야. 오, 식물도 있네. 이거 안스리움인데? 식물도 있고 좀 더 앤티크한 방이죠? 전부 다. 전에는 아파트여서 현대적이었다면 여기는 이게 테라스도 있고 좀 더 앤티크한 그런 방이죠? 지금 원래 옆방이 있어요. 손님이 없나 봐요. 저번에는 이 방에서 지냈거든요. 이 방은 이렇게 생겼고 이 방도 이뻐요. 옛날에는 이 방에서 지냈었어요. 이 방에서 한 번, 저 방에서 지금 두 번째 지내는 거고 부엌은 이렇게 예쁘죠? 파리의 진짜 집 예쁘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여기서 중간에 4박 빼고는 여기서 계속 지낼 거예요. 중간에 4박은 한유민방에서 지낼 거고 이제 여기서 계속 지낼 겁니다. 짐을 좀 풀고 정리를 해볼게요. 처음에 왔을 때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이런 장식들, 천장에 이런 장식들, 옛날 프랑스의 그런 느낌이 있는 집, 이런 게 너무 마음에 들었었어요. 와, 슈퍼에 왔는데 제가 찾던 그거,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제가 와인바를 하면 이 안주를 하고 싶을 정도로 치즈에 훈제 햄이 쌓여있는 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게 이 집 근처에만 있더라고요. 슈퍼에서 물이랑 아까 그거 제가 좋아하는 이거 마담 로이 크림치즈 그리고 버터, 소금 들어있는 걸로 샀습니다. 이거 소금 들어있는 거 맞겠지? 아무튼 좀 짠맛이 나는 그런 버터, 고메 버터로 샀습니다. 냉장고에 넣어놓을게요.
저희 지금 숙소는 좀 모던한데, 에어비앤비.
저요?
어제 먹었어요? 난 배고픈데?
아침 먹고 안 먹었어.
에?
아침 먹고 안 먹었어.
아침 먹고 안 먹었다고? 계속 안 먹을 거야?
몰라요.
안 먹을 생각으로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서?
아니, 시간이 없었어요.
어, 뭐 먹으러 가자.
짠!
천천히. 이렇게.
아, 이제 누웠습니다. 잠옷을 좀 바꿔봤어요. 리본 잠옷으로. 어떤가요? 이틀간의 하루하루는 이렇게 끝났고요. 오늘은 이렇게 바뀐 숙소에서 자려고 합니다. 내일 중요한 촬영이 있어서 이제 일찍 자야 돼요. 이제 한국은 이제 아침이죠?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